곡선 위의 점과 직선 사이 거리의 최소값은, 이건 얘들아 직선을 쭉 평행이동시켜서 이 곡선과 처음으로 닿았을 때, 그러니까 이 직선을 평행이동시켜서 이 곡선과 처음 닿았을 때 여기가 이 직선과 최소거리가 되게 하는 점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돼. 어차피 어쨌든 접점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가 되는 이 점을 구하세요. 그럼 여기를 접점을 t, t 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삼으로 잡아주고 얘는 이 식을 미분해서 t를 넣은 게 얼마가 돼야 된다는 거고, 그치? 기울기 이가 돼야 되는 상황이잖아. 이게 이다. 그러면 t는 이다. 그러면 접점은 이, 사 빼기 사 빼기 사, 마삼이다. 그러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사이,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구해주면 되니까 요거를 또 일반형으로 넘겨서 정리해주고 루트 x 앞에 계수 제곱 y 앞에 계수 제곱분의 x 넣고 y 좌표 넣고 루트 오분의 삼. 그래서 유리화 시켜주면 오분의 삼 루트. 네.